제가 좋아하는 커트선이에요. 왜냐하면 어, 전체적으로 저는 깔끔한 선을 좋아해요. 그럼 지저분한 선을 좋아하지 않아요. 딱 봤을 때 어때요? 이 차 가이드라인이 어때요?
깔끔해.
깔끔해요. 근데 요 아랫부분이 어때요? 층도, 아랫부분의 층도 내가 원하는 대로 형태가 나와요.
음.
이 형태가 보이잖아요. 이 사람이 어, 뒤로 당겨서 앞에가 길게 하는 이 전대각 이 차 가이드라인도 보이잖아요.
예.
이런 게 바로 안에 이 차 가이드라인의 형태라는 거예요. 근데 빗질을 그만큼 어느 정도 하니까 그 선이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요 선을 봐봐요. 요 선과 카메, 카메라 좀 잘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요 선과 요 선의 형태가 뭘가 다, 뭐가 달라요? 머리가 높이가 문제인 게 아니라
높이 둔탁해. 밑에 가이드라인.
예. 아, 가이드라인이요?
아랫부분이 어때요? 여기는 가볍고 여기는
아, 무슨 말씀?
무거워.
무거워요. 단발머리는 이렇게 내가 층이 아무리, 아무리 내가 어, 층을 높게 친다 해도 이 아랫부분이 무거우면 그거는 꽝이에요. 이해가 되셨죠?
음.
근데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볼 부분이 어, 부분이 요 오늘 알려준 핵심 부분에 대해서 많이 힘들어요. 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는 일 차 가이드라인과 이 차 가이드라인은 전체적으로 잘 잡았어요. 여기, 여기 부분이 어때요? 여기 부분만 더 자르면은
음.
깨끗하게.
깨끗한 일 차 가이드라인이 나와요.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어때요? 여기만 이렇게 자르면 단발이 나와요.
예. 네.
근데 어, 우리가 힘들어하는 거는 저 선생님이 힘들어하는 거는 모든 커트는 다 저 잘 나오죠. 모든 커트는 모든 커트는 다 라운드예요. 근데 아까 우리가 커트를 하는 요 crest 윗부분을 나눠서 봤을 때 뒷부분은 어떻게 커트를 해야 돼요? 뒤가 짧고 앞이가 긴 전대각 라인이 나와야 돼요.
전대.
그럼 전대각 라인이 나오면 어때요? 도형으로 우리가 커트를 했을 때 뒤에는 사각이 나와줘야 돼요. 그리고 crest 윗부분은 어때요? 라운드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라운드.
그러면 요 crest 요 부분을 나눴을 때 요 아랫부분은 사각으로, 사각형 도형으로 커트를 하고 요 위에 부분은 요 아랫부분의 가이드를 무시하고 피봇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라운드.
이해가 되셨어요?
네.
왜냐하면은 아, 윗부분까지 뒤에를 사각형으로 들어가면 어떻다? 뒤에서 봤을 때 넓적한 그 사각이 나와서 이 부분이 코너가 죽어가지고 센터가 죽어요. 그런데 라운드로 돌려가면 어때요? 센터가 길이가 좀 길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사라져요.
음.
근데 뒷부분을 이렇게 각지게 커트해서 이 부분을 각지게 커트하면 이 부분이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 부분이 툭싹 죽어요. 그런 원리로 가는 거예요. 이게 오늘 커트의 핵심이에요. 짧은 머리로 가면서 이 부분이 삼각형이, 삼각형 도형이 나올 거예요. 다음, 다음 시간부터 삼각형 요 도형 가지고 많이 가지고 놀 거예요. 도형을 알고 커트를 하면은 빠르다.
음.
자, 요거 제가 한번 잡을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차 가이드라인이 어느 정도 다 잘 나왔어요. 자, 여기 부분에, 여기는 잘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는 잘하는데 요 뒷선과 요 선은 어때요?
음. 엽서. 음. 아니.
둔탁해요. 요걸 잡아드릴게요. 자, 이 차, 일 차 가이드라인은 거의 무거운 커트예요. 딱 봤을 때 거의 crest 아랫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요 무거운 커트선을 하고 요 부분부터 어떻게 그라데이션을 올리는데 위에는 어때요?
음. 음. 짧아졌어.
자르지 않았잖아요.
길고.
연결이 안 됐잖아요.
예.
뚜껑 머리가 생겼잖아요. 자, 여기서부터 내가 on base로 커트해서 하나, 그리고 여기 둘 딱 잡아서 요 on base로 요쪽으로 당기는 걸 아랫부분의 사각을 망쳐버릴까봐 사람들이 되게 무서워해요.
음. 음.
그래서 요 뒷부분에다 요렇게 맞춰요.
예.
뒷부분에다 맞추니까 어때요? 뒤가 짧고 앞에가 기니까 이 옆 사이드에 뭉쳐버리는 거예요.
무거워.
이해가 되셨어요?
예.
네. 요런 거.
이게 선생님 지금 elevation은 아니에요.
예? Elevation?
예.
조금씩 elevation 하는 거죠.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여기보다 어때요?
어,
무서우니까 이쪽으로 당기니까 이 머리가 길고 요 머리는 뒤에서 짧으니까 어때요?
짧아.
Disconnection이 생기는 거예요. 위가 길고 아래가 짧아지는 거예요. 근데 요렇게 돌아가면 어때요? 라운드 선이 나오는 거예요.
예.
음. 요런 단점을 설명해 주는 게 여러분들이 큰 도움이 돼요.
음.
요걸 알면은 그 어떤 커트를 했을 때 아, 여기가 뭉쳤구나 하는 걸 왜 뭉쳤는 원리를 아는 거예요.
예. 음.
자, 여기도 조금 들어서 잘라줍니다. 아랫부분은 요 부분은 어떻다? 요 부분은 어떻다? 사각으로 커트를 하는 거예요. 사각으로, 요러, 요렇게 사각으로 커트하는 거예요. 이 차 가이드라인도 어때요? 이 차 가이드라인도 뒤에는 둥글게 자르고 여기는 사각으로 커트하는 거예요. 자, 여기도 딱 맞춰서 잘라야지. 잘라야지. 자, 버티컬로 잘랐으면 이제는 뭘로 체크한다? Horizontal로 체크한다. Diagonal, horizontal 다 돼요. 자, 나는 di, diagonal로 체크할게요. 자, diagonal 체크해서 이런 부분을, 왜냐하면 우리 커트는 어떻다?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어떻다? 내가 조금씩 side base나 on base에도 이 부분이 두상이 둥글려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머리가 코너가 나와요. 그런 부분들은 어때요? 이렇게 잘라줘야죠. 뒤로 빼서 머리를 커트를 해주는 거죠. Elevation 조금 시키면서. 자, 어때요?
둥그러졌어.
아까보다 어때요?
가벼워.
앵글이 부드러워졌어요.
음.
요 커트랑 요 커트랑 요, 요런 각이랑
음.
요런 라인선은 다르다는, 다르, 다르다는 거예요.
음.
손님이 손질하실 때는 내가 뒷선으로 이렇게 넘겼을 때 이 부분이 요런 느낌으로는 처져 버려요.
음.
근데 여기를 조금 살짝 아랫부분을 무시하고 이렇게 올렸기 때문에 훨씬 가벼워요.
네.
이해가 되셨어요?
네.
자, 요거는 어떻게, 요, 요런 부분은 어때요? 아랫부분은 사각과 피봇이 공존하는데 무시하고 들어간 거예요.
음.
요게 대표적으로 포인트예요.
음.
오늘의 교육의 포인트예요. 위와, 위와 사각과 라운드를 분리해서 서로서로 따로 놓는다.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교육을, 다음, 다음 교육을 안 받으신 분들은 요 원리를 가지고 아줌마 커트에 접목하면은 거의 다 나와요. 어?
음.
자, 요런 부분도 조금씩 잘라주는 거예요. 항상 머리는 둥글게 커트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씩 딥으로 들어가면서 머리에 disconnection 해도 괜찮아요. 괜찮죠?
음.
음.
자,
중간 안 잘라.
옆머리를 봤을 때 어때요? 그럼 옆머리를 봤을 때 옆머리는 이런 데 부분이 어때요?
무거워.
무거워요. 아가씨들은 좋은데 아줌마들은 힘들어요. 자, 요런 부분은 어때요? 딱 했을 때 요런 부분은 조금 더 가볍게 코너를, 스퀘어 그라데이션의 코너를, 요 코너를 너무 많이 당겨서 그래요. 요 부분을 조금 라운딩하게 시켜줘야 되는데 요 코너를 그냥 내버려둬서 요 부분이 무거운 거예요. 딱 보면은, 딱 펼쳐보면은 딱 답이 나와요. 어때요?
음.
위가 길고 아래가 짧, 너무 짧잖아요.
짧.
요런 부분들을, 요런 거는 감이에요. 딱 잡아서 요런 부분의 라인을 조금 앵글을 조금 더 올려서 요 각을 더 부드럽게 자른, 잘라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내가 생각해도 되게 디테일하다. <laughs> 괜찮지 않아요?
음. 너무 좋아.
음.
그러니까 요런 데는 머리가 여기 부분이 뭉쳐있으니까 안에를 좀 들어가면서 요런 거 뭐 이너 그라데이션을 이너로 갔다가 그라데이션으로 뺀다고 하죠.
음.
요런 거에서 아래 부분이 어때요? 조금 더 샤프하게지.
음.
그래서 요런 데는 대각선을 잡고 대각선을 잡고, 아니면은 좀 비단사순 같은 경우에는 질감 처리할 때 얼마나 꼼꼼한지 보세요. 딱 잡아서 손이 어때요? 훨씬 깔끔하겠죠. 왜? 빗살에 의해서 내가 질감을 똑같게 넣으니까 그 포인트가 거의 맞아떨어진다는 거예요. 딱 봤을 때 어때요? 훨씬 예쁘잖아요.
네.
이런 거는 위에서 얹어진, 얹어진 라인이잖아요. 위에서 아래가 얹어졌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요 무게감을 이제는 살리는 거예요.
음.
이런 때부터는 끝선만 이렇게 치는 거예요. 자, 무게감을 살려야지. 아랫부분이 가벼우니까 윗부분도 덩달아 가볍게 치면 어떻다?
네.
아,
날린다. 요런 해서 윗부분을 이렇게 덤벼주면은 여기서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네.
이해가 되셨죠? 라운드와 스퀘어를 분리시켜 커트를 하면 된다.
그럼 따로따로 논다 선생님.
그렇지. 따로따로 노는데, 따로따로 따로, 따로따로 노는데, 그거는 이거 원리를 아는 사람만 이게 알지, 원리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따로따로 <laughs> 노는지도 몰라요.
음.
무슨 말인지 알죠? 이게 원리예요.
그러면 밑에는 스퀘어로 자르고 위쪽에 여기 코너 부분을 제거 안 하고 위쪽에 위에만 라운드 시킨다는 거죠.
그렇지.
음.
자, 이건 누가 커트했어? 누구 거예요, 이거? 어?
네.
서, 선생님 거예요?
저, 예.
자, 걔도 개성 있는 커트를 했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 이걸 살린 거예요?
아니,
아니면 뭐예요?
아니, 이게 보기 어려워요.
아, 요, 그래? 어, 자,
보기가 잘. 음.
밸런스 잘 맞네.
그래도 얼추 정도.
음.
여기는 안 먹었어요. 그죠, 선생님?
그러니까 얼추 정도 내가 알려줬는데 그래도 얼추 정도 어때요?
예.
여러분들이 여기 파열됐다고 무서워하지 말아요. 여기는 요걸 잘라버리면은 다 돼요.
음.
봐봐요. 요, 여기를, 여기를 내가 잘라서 여기서 어때요? 라운드로 둘, 둥글려줘야지.
음.
둥글려줘야지. 그런 게 좀, 요런 거는 내가 잘 알려, 안, 많이 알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윗머리, 아랫머리를 한 번에 잡기가 힘들잖아요. 이렇게 윗머리를 먼저 이렇게 잘라요. 자르고 다시 아랫머리를 이렇게 잘라요. 다시 한번 이렇게 윗머리를 자르고 아랫머리를 이렇게 잘라요. 이런 거는 고급 기술이에요. 진짜예요. 다 뭐, 이건,
한 번에 잘 안 나와요.
윗머리 자르고 아래 머리 자른다고?
이거, <laughs> 이런 거는, 이런 기술, 이런, 안 보여줘, 이제.
다시 한번 보여요.
안 보였어.
<laughs> 이런, 이런 기술들은 알고 커트하는 사람들은 되게 쉬운데, 바로 일직선이 어때요?
음.
바로 나오는 거예요.
음.
응. 자, 어때요? 그 선이 바로바로 나오잖아요.
음, 아니,
예. 내가 여기를 길게 해가지고 요 코너에 있는 부, 요 코너에 있는 부분을 내가 무서워하지 말라는 거. 요거는 잘라버리면 된다는 거예요. 무시하고 바로 일, 일식선에서 nape에서 커트를 해가지고 이 차 가이드라인을 이, 어, crest 윗부분을 떨어졌을 때 라운딩을 이렇게 돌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아랫부분에 있는 머리를 어때요? 가이드로, 일 차 가이드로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래요. 그 가이드를 따라서 윗머리를 얹어주면 되지. 맞잖아요. 뭐, 뭐 섹션을 나눠서 뭐 이거 자꾸 요렇게 이렇게 하는 시간을 내기보다 한 번에 딱 잘라서 가면 어때요? 라인선이 딱 나온다는 거예요. 자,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윗부분에 지금, 윗부분이 지금 윗부분이 둔탁해요. 이런 건 저번 시간에 우리 배운 high graduation. 요런 거는 제, 봐봐요. 빗질이 안 되니까 여기가 듬성듬성하잖아요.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은 어때요? 잘라줘야지. 딱 잘라서 내가 층을 많이 내고 싶으면은, 층을 많이 내고 싶으면은, 어, 위로 올리면서 이렇게 많이 자르면 될 것이고, 아줌마들은 많이 잘라야 되잖아요. 어, 이렇게 많이 잘라서 이렇게 빡빡 자르면 돼요. 근데 층을 많이 안 내고 싶다면은 여기서부터 라운딩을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아까보다 어때요? 훨씬 부드럽죠.
부드러워.
앞머리 잡는 거. 앞머리 잡는 걸 여기를 봐봐요. 여기는 스퀘어인데, 여기는 스퀘어인데, 여기는 어때요? 삼각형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은 어때요? 요 각이 있는 요 부분, 요 각이 있는 부분만 잘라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훨씬 부드럽잖아요. 그리고 요 부분은 어떻다? 항상 요 부분이 머리카락이 많아가지고 요 부분은 머리가 무겁다. 근데 요 부분은 대개 사람, 매개 사람마다 다 가벼워요. 숱이 없어요. 각자 머리에는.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요, 요, 요 부분은 어떻다? 가벼워요. 요런 부분을 이렇게 가볍게 커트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가볍게 커트를 하는 거예요. 가벼우니까 요 부분이 어때요? 무게감이 쌓아지는 거예요. 오늘 제가 드린 팁은, 저 핵심은 요거예요. 스퀘어하고 라운드가 공존한다. 그리고 커트를 할 때, 그리고 커트를 할 때, 커트를 할 때 내가 요 귀 있는 부분까지 내가 뒤에서, 뒤에서 박스로 커트를 한다. 그리고 요 위에 머리는 어떻다? 요 부분이 일 차 가이드라인에서 요 부분이 길어질 거 아니에요. 요 길이를 맞춰가지고 내가 연결 일자로 커트를 한다. 그럼 머리가 어때요? 요 아랫부분이 임의적으로, 임의적으로 요 아랫부분을 길게 했기 때문에 요 윗머리가 얹혀나와도 머리가 파여지지 않는다. 그 원리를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스퀘어 자른 거를 라운드 위에 올릴 때 굳이 연결 안 시켜도 된다는 거죠.